천에 하나 만에 하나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불러주시고 연단과 시련을 겪으면서 정말 정금같이 하나님께서 쓰심을 감사합니다. 항상 붙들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순서 절차마다 하나님의 은혜를, 은사를 받은 달란트대로 잘 하게 하여 주신 거 감사합니다. 아버지, 더욱 충성스러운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온 천하에 복음을 전하는 세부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귀한 음식 대접하는 손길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갚아주시옵시고 저희들 모두에게 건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.
아멘.